특별하게 두 분께서 뭔가 준비하신 게 있는데요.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5, 6, 7, 8. 자, 퐁. 볼게요.
이 시대가 낳은 최고의 아름다운 융프로디테를.
진짜 최고의 파트너가 아니에요. 아, 정말 제가 괜히 최고의 파트너라고 하지 않았던, 최고의 파트너라고 한 게 믿어지시죠? <laughs> 정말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상영관을 특별하게 해주는 거라고도 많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임윤아관을 또 제가 영화 배우가 되어보니 <laughs> 이런 경험도 해보고 너무 좋네요. 너무너무 고맙고 또 엑시트가 진짜 여기 있는 우리 팬분들 플러스 또 관객분들 모두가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진짜 지금 이렇게 많은 좋은 성적을 <laughs> 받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너무 고맙고요. 진짜 N차 관람 엄청 많이 해줬을 텐데 너무너무 고맙고 여기저기 무인에서도 많이 만나는데 진짜 날씨가 비 오나 더우나 진짜 많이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진짜, 진짜 힘이 많이 됐어요. 고맙고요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 얘기지만 고마워요, 사랑해요 뭐 많지만 이 앞에 바로 이 뭐라고 하죠? 그 입간판? 그리고 뭐 효도 영화라고 이렇게 해놓으셨잖아요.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출연 배우분들, 감독님, 제작진들 다 신경 써주셔서 너무너무 매번 고마운데 그 입간판을 감독님한테 드리고 싶은데 드려도 될까요? 네. 안 돼요? 우리 게 아니라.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. 저희가 만든 게 아니에요. 너무 좋더라고요. 이제 저도 갖고 싶지만 저는 이제 이 앞에 저걸 다 뜯어갈 수가 없어서 <laughs> 앞에 있는 걸려있는 거 다 뜯어가고 싶은데 네. 그러면 이거는 제가 이 공연이 끝나면 감독님한테 선물로 좀 드리고 싶어요. 네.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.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여기도 선물이 있죠. 네. 많이들 아시는 그 스몽 슈트. 네. 특별히 윤아관이니까 스몽 슈트가 5개 함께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는 좀 같이 해주셨네요. 선물들하고. 자, 이동해 주시죠. 네. 이제 놀라지 마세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뭐, 더 시간이 많으면 계속해서 감사한 말씀도 많이 나누고 싶지만 저희도 인사드리고 물러가야 되겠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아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. 관객 여러분, 감사합니다.